같이 보죠.
가장 좋은 걸로 한 잔 주세요.
오케이. 그거 알아? 한숨은 최고의 니트로 피해를 후회의 맛으로 바꿔버려. 그러니까 마시기 전에 네 고민부터 해결해볼까?
And I'll be serving you today. What can I get for you?
이쁘긴 하다.
A drink? Some snacks? Oh, a little flames! Mocktails exercise. The snacks are real nice.
<laughs>
Soda sound makes dry. I'm lit, you can't deny. Wherever you want, wherever you need. So could you never, ever want to leave. Anything that you desire, set it on fire.
응?
I make you spend your days all away. That's my desire. You know I'm the reason what's left to say. 3, 2, 1, fire! Furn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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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laughs>
Furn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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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 little flames! Furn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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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Furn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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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 it burn!
버니스는 또 바테이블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
또 어느 친구랑 밤새 얘기했나 보네.
정말이지. 와서 좀 도와줘요. 방으로 데려가야겠어요. 잠깐만요! 침 조심해요.
오. 지금까지 아까 나왔던 영상들이 전부 다 버니스가 꿈을 꿨던 거죠. 근데 보면은 약간 원래 불속성 애들 이미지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버니스도 그렇고 이제 원신에서도 그렇고 약간 불속성 애들 보면은 지금 도라이 같지 않아? 지금 버니스도 완전 걔 도라이죠?
Real nice.
<laughs> 완전 도라이거든요?
Soda sound makes
근데 진짜 이번 영상 너무 재밌게 잘 만든 것 같아. 그리고 후반부에 보면은 요런 부분들 있잖아.
2, 1,
뭔가 이거 지금 버니스 이렇게 춤추고 애들하고 이렇게 춤추는 거 뭔가 인스타그램 릴스에서 약간 볼 법한? 그리고 브금도 약간 그렇고 뭔가 인스타에서 약간 본 거 같은 느낌이야. 뭔가 그런 느낌이어서 더 웃긴 것 같아. 심지어 마지막에는 에테리얼까지. <laughs> 진짜 이번 영상은 완전 약 빨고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버니스가 엄청 이뻐가지고 이게 <laughs> 되게 약반 것 같은데 되게 괜찮아. 나 그래 맞아. 심지어 여기서 버니스가 미끄러지는 부분 있거든요. 라이타가 추격한 다음에 버니스가 이렇게 나온 부분 있잖아. 나 근데 이거 순간 이거 말하면 약간 딸피 같긴 한데 버니스 지금 보면 구두 신고 있잖아요. 구두가 아니라 힐리스인 줄 알았어. 힐리스 신고 슝 미끄러지는 줄. <laughs> 근데 내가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이걸 여러 번 돌려봤거든요. 근데 힐리스는 아니더라고요. 아무래도 요즘 애들한테 힐리스는 그렇긴 하죠. <laughs> 너무 약간 그럴 때 좀 딸피 같았어. 그리고 이거 이렇게 카메라 흔드는 거? 이것도 진짜 느낌 좋더라고요. 카메라 이렇게 흔드는 거. 완전 신나는 분위기? 그거 분위기도 진짜 잘 맞춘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에 <laughs> 르시랑 애들 이야기하는 거. 그것도 되게 웃겼어요.
버니스는 또 바테이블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요.
또 어느 친구랑 밤새 얘기했나 보네.
정말이지. 와서 좀 도와줘요. 방으로 데려가야겠어요.
보면은 버니스가 침 흘리면서 자고 있는 거죠.
조심해요.
예, 이번 영상 진짜 뭔가 약간 약반 거 같으면서도 너무 재밌게 잘 만들어가지고 매번 근데 진짜 호요버스는 영상 만드는 거 보면은 매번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물론 어떤 때는 어떤 캐릭터는 정말 좋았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얘는 그냥 좀 이전 거에 비해서 막 확 올라오는 느낌은 아니네. 그런 것들도 물론 캐릭마다 편차는 존재하죠. 매번 이제 편차는 당연히 있는 거긴 한데 그래도 장기적으로 보면은 진짜 퀄리티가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버니스가 약간 호요버스식? 그냥 약간 도라이 캐릭터인 건 맞는 것 같죠? 확실히 도라이 맞는데 그래도 보면은 애가 이쁘고 매력 있어요. 이번 버니스도 여러분 당연히 뽑아야겠지?